파이대장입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난리가 났었습니다. 이렇게 새벽부터 전화가 연속해서 온다는 건 노드 관리를 아침 저녁으로 철두철미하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아침부터 전화가 많이 온다는 건 파이노드에 이상이 생겼고 많은 분들한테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는 반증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평소와는 다르게 노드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한테서 전화가 많이 들어오는 상황들을 보니까 노드 화면이 초기화가 발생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거의 모든 분들이 초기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매일매일 열심히 아침 저녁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분들은 뭐 빠르게 조치가 됐으니까, 아니면 관리를 맡기시는 분들도 이미 조치가 됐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집에서 개별적으로 관리하시면서 거의 방치형으로 <laughs> 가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 빨리 오늘 노드 상태 확인하셔서 노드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 troubleshooting창 화면으로 가져다 두셔야 됩니다. 거의 다예요. 거의 다. 거의 모든 노드가, 원래 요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거의 모든 노드가 이렇게 파이노드 초기 화면으로 이렇게 돌아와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난 현상인데, 저희가 어제 저녁까지도, 늦은 저녁까지도 점검했을 때는 이런 문제가 없었거든요. 자고 일어나니까 <laughs> 자고 일어났더니 모든 노드가 이렇게 초기 화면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노드를 확인을 못 하셨던 분들은 빨리 집에 가셔서 노드 화면이 이렇게 초기화 돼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파이노드 버튼, 오리지널 버전은 여기 누르셔야 되고요. 이렇게 누르셔서 Continue, troubleshooting, 빨리 이렇게 해서 troubleshooting 화면에 얼른 갖다 놓으셔야 됩니다. 얼마 전부터 조짐이 있었죠. 전체는 아니지만 일부 노드 유저분들께서 이 파이노드가 초기화되는 현상들이 매일 발생하고 있었어요, 이미. 그래서 파이코어팀에서는 전체를 대상으로 이렇게 한 번에 테스트를 진행하는 경우보다 샘플을 뽑아가지고 일부 노드들한테 일단 적용을 해보고 그 부분이 이상이 없으면 전체 노드한테 적용을 하고 이런 방향성으로 갔었는데, 오늘 새벽에는 거의 전체 노드를 노드 화면 초기화를 다 대상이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일부 샘플을 뽑아서 노드 초기화 테스트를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진행해도 무리가 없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파이코어 팀에서 전체적인 노드 초기화를 우리 시간으로 새벽이고요. 파이코어 팀 본사는 미국에 있기 때문에 우리 새벽 시간대면 미국은 한낮이니까 파이네트워크 mainnet을 위해서 진짜 불철주야 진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파이노드를 방치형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아니 그냥 켜놓기만 하면 되던데 그냥 아무것도 할 거 없어, 그냥 켜놓으면 알아서 돌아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수 많이 계셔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아침 저녁으로 틈나는 대로 열심히 모니터링 하셔서 문제가 발생하면 빠르게 확인하고 빠르게 조치하시는 그런 그룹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자, 그런데 열심히 관리하시는 분하고 그냥 거진 방치하다시피 하시는 분하고 노드 보상이 같으면 불공평하죠. 조만간에 파이네트워크 mainnet을 준비 중인데 슈퍼노드도 빨리 선정을 해야 되고, 근데 방치하는 사람과 매일매일 열심히 하는 사람의 변별력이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파이코어 팀에서 의도적으로 셧다운을 주기적으로 테스트 과정에서 하는 거겠지만, 주기적으로 이렇게 테스트를 셧다운을 시켜버리면 방치하셨던 분들은 슈퍼노드 되시기 어렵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매일매일 확인을, 노드 상태를 체크하고 확인하고 정상화를 빠르게 시켜주시는 분들은 슈퍼노드에 될 자격이 충분히 있죠. 이런 분들을 걸러내기 위한 일련의 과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무임승차, 노드 상태를 그냥 방치해놨는데 노드 점수가 잘 나온다, 이런 분들은 이제 앞으로 꿈도 꾸지 마세요. 그런 일은 앞으로 없게끔 주기적으로 셧다운을 시키는 방향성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렇게 돼야 된다고 봐요. 그래야 자주 확인하고 자주 모니터링하고 자주 점검하시는 분들이 노드 점수가 잘 나오셔야죠. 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 지금 보이시는 이 노드창이 초기화되는 빈도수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파이코어 팀에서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업데이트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셧다운 시키고 초기화시키고 이런 과정들이 자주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이 정상화를 빨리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노드 점수가 많이 나올 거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언제 꺼졌는지도 모르고 언제 셧다운 됐는지도 모르고 노드 보상이 잘 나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좀 불편하시겠지만 집에서 노드를 관리하시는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꼭 확인하셔서 앞으로는 노드 점수에 대한 페널티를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5월달 공동구매 모델입니다. 좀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32thread 65만원짜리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가성비 있는 64thread 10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64thread VIP 모델 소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이노드는 64thread까지밖에 지원을 안합니다. 64thread에서 최적화시키는 방법으로 노드를 운영하는 노하우를 발휘하셔야 됩니다. 64thread를 넘어서는 뭐 200만원짜리, 300만원짜리 이런 거 갖다 붙이신다고 노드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파이코인 노드 시스템에서는 64thread가 가장 노드 점수가 잘 나온다. 200만원짜리, 300만원짜리, 400만원짜리, 500만원짜리 할아버지가 와도 안 된다고요. 비싼 거면 뭐가 잘 나온다. 이거 잘못된 상식입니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 엉뚱한 데 돈을 쓰시는 분들 보면 너무 안타깝다고. 노드 관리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좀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저희가 노드 관리도 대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노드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노드 컴퓨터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월드 레코드 10개월 차에 24.26 월드 레코드를 찍었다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